안녕하세요. 강동구에서 열매부동산 운영하는 강동열매 김소장입니다. 이번에 서울시에서 모바일 공인중개사 자격증명을 시행하게 됐습니다. 2024년 8월 19일부터 시행이 되었는데요. 저도 우연찮게 지하철에서 이 내용을 보고 최근에 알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저도 모바일 자격증명을 발급받았고, 그래서 관련 내용 정리해 보겠습니다.
예매 부동산인다.
시행일은 말씀드렸다시피 24년 8월 19일부터니까 지금 서울시 공인중개사분들은 바로 자격증명 발급 받으실 수 있고요. 취지를 먼저 말씀드리면 무자격 무등록자의 중개행위가 성행하면서 중개사고 피해가 발생을 하고 이를 예방하기 위해서 명찰제나 자격증명 입구 부착 등 방안이 시행이 되었지만 실효성에 한계가 있었습니다. 이에 서울시는 중개업 종사자가 스마트폰을 이용해서 본인 인증만 하면 자격증명 조회 및 확인이 가능한 모바일 공인중개 자격증명 서비스를 구축하게 된 것입니다. 이 방식이 블록체인 기반이라서 서울지갑 어플을 통해서 위조나 변조가 불가능하다고 합니다. 국토교통부 KGO 플랫폼과 실시간 연계해서 중개업 종사자 본인의 인증을 거쳐서 즉시 확인이 가능합니다. 담당 공무원분께서 효과는 예측을 하셨는데요. 중개 의뢰인이 자격 인증을 요구하면 해당 종사자가 공인중개사인지 중개보조원인지 확인할 수 있다. 그렇기 때문에 부동산 거래의 투명성 향상과 중개 업무 신뢰도를 확보하게 된다. 이렇게 예상을 하셨습니다. 실무에 있는 입장에서 이런 시도 자체는 의미가 있다고 보고 있고요. 다만 실제로 얼마나 활용이 될지는 조금 더 두고 봐야겠다는 게 제 생각입니다. 개인적으로는 발급받는데 한 1, 2분밖에 안 걸렸습니다. 서울지갑 어플 깔고 주민번호 등으로 개인정보 인증을 하고 나니 발급하는데도 그렇게 크게 어렵지도 않고 간단하게 잘 만든 것 같습니다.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